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삼 개월 만에 게임 기승전모네요. 그 와중에 애니 기승전모는 칠 개월 넘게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원펀맨 게임 대똥꾸쇼를 한 이후 저거 정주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존버마왕 모아요. 이젠 모아이들에게도 존버를 강요해 논란.
개소리야!
한참 화제가 된 주제여서 레카 형님들에게 탈탈 털릴 때 그 두통으로 인해 타이밍 못 맞춘 모아요. 어차피 물 들어올 때 노젓지 못할 거 느긋하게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주제가 느긋하지 않네. 오늘의 기승전모 주제는 넥슨 최초의 쓰리디 게임, 생활형 컨텐츠 게임의 시초, 그 게임과 더불어 넥슨의 웅장한 M라인을 담당 중인 게임, 그리고 최근 그 게임과 사이좋게 트럭에 치인 게임, 마비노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일 년 소수의 인원으로 구성된 넥슨 신규 게임 개발 삼 본부라는 삭막하기 그지없는 이름의 팀이 게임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 팀은 넥슨 최초의 쓰리디 엠엠오알피지를 개발 중이었는데 당시 대세였던 전투 위주의 엠엠오알피지와는 차별화된 생활형 컨텐츠가 다수 있는 독특한 게임을 추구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당시 넥슨에 쓰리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개발팀장의 친구가 노는 동안 개발한 게임 엔진을 친구 할인을 받아 구매하여 사용할 정도로 열악했다고 하네요. 시간이 흘러 이천사 년 삭막했던 팀의 이름은 데브캣 스튜디오.
Developer, creativity, advanced technology.
어... 비교적 덜 삭막한 이름의 스튜디오로 승격되었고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이일 데브캣 스튜디오의 첫 게임이 출시되었으니 그것이 바로 마비노기입니다. 첫 게임이 마비노기죠. 마비노기는 판타지의 고향인 고대 북유럽에서 음유시인을 통해 전해져 내려오는 노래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 감성에 맞게 플레이어를 지칭하는 말은 밀레시안, 별에서 온 자를 뜻한다고 하네요. 마비노기는 슬로건부터가 판타지 라이프일 정도로 개발 때부터 강조한 생활형 컨텐츠를 잘 살린 자유도 높은 게임이었습니다. 연주회를 하기도 하고 양털깎기 알바를 하기도 하며 캠프파이어를 하며 소소하게 수다를 떨 수도 있었습니다. 마비노기는 개인적으로 일렌시아의 쓰리디 버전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게임 모두 사냥이 중심이 아닌 알피지이고 생활형 컨텐츠가 강점인 게임이었죠. 그리고 두 게임 모두 흑백의 근황이 돋보이기도 합니다. 기승전모 조회수까지 따라가는 건 아니겠지? 전투 방식 또한 기존의 게임처럼 플레이어와 몬스터가 가만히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맞으면 날아가는 등의 액션까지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데브캣 스튜디오에서는 게임이 쉬우면 재미가 없습니다 라는 말이 유명합니다. 어려운 것과 불편한 것을 동의어로 받아들인 것 같은데 마비노기는 삼 년에 걸쳐 총 백십오억 원이라는 상당한 자본을 들여 개발한 게임답게 니가 참 좋아.
그냥 네가 참 좋아.
네, 그 니가 참 좋아. 이 노래로 당시 인기를 얻었던 주얼리 박정아씨를 모델로 쓰는 등 마케팅 비용을 안 쓰기로 유명한 넥슨이 이례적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했습니다. 마비노기의 당시 기대치는 게임메카 이천사 년 최고의 기대작에서 투표 일 위를 한 것으로 보아 알 수 있는데 그 와중에 투표 이 위가 바로 와우!
와우.
일 차 close beta 때 삼백 명 모집에 경쟁률 백오십 대 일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처음 마비노기는 메이플, 테일즈위버 뒤를 이으며 기분 좋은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넥슨에서 꽤 많은 투자로 탄생한 마비노기. 투자를 많이 한 만큼 당연히 처음부터 폭발적인 흥행을 하지는 못했고 투자 대비 흥행이 심심해서 한마디로 가성비가 안 좋은 꼴이 됐습니다. 자유도가 높다는 건 뭘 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다는 말도 돼서 매니악한 게임이라는 느낌이 강했죠. 그렇게 넥슨 알피지 바로 윗선배인 메이플스토리와 테일즈 위버에 비해 소소한 성적을 보여줬지만 시기적으로 운이 좋았는데 이천이 년에 혜성처럼 등장하여 당시 리니지까지 때려잡던 샤이닝 로어가 판권 문제로 흑백의 최후를 맞자 비슷한 느낌의 마비노기로 대거 이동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마치 그 게임에서 로아로 넘어가듯이 또한 라그나로크의 유저들도 마비노기로 많이 넘어왔는데 이 두 개의 게임은 쓰리디 그래픽을 보여주지만 뮤, 리니지와는 다른 느낌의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라그나로크를 쓰리디로 봐야 하는지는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마비노기는 뜻밖의 이득을 보기 시작했죠. 오픈하고 네 달여 만에 회원수 이백오만 명, 최고 동접자 수 이만 팔천 명, 월 매출 십일억 원을 달성하는 등 괜찮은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마비노기는 스토리를 싫어하는 저조차도 빠져들게 만드는 스토리를 빼놓을 수 없는데 전체 이야기인 메인스트림, 각각 커다란 이야기의 주제로 챕터를 구별하고 챕터 안은 generation으로 구별되어 탄탄한 내용을 다져갔습니다. 또한 마비노기도 테일즈 위버와 같이 비지엠으로도 유명한 게임 중 하나입니다. 특히 로그인 타이틀, 어릴 적 할머니가 들려주신 옛 전설이 유명하죠. 마비노기는 이렇게 게임 내에서 차별화된 특징도 있지만 게임 외적으로도 독특한 부분 유료화 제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정액제 패키지를 끊지 않으면 하루 두 시간밖에 할 수 없는 것이었죠. 게임 재밌게 하다 이렇게 나과장님이 출동하여 씁쓸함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대신 꼼수는 존재했는데 던전에 들어가면 자동 로그아웃이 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학생이었던 유저는 두 시간이 가까워질 때쯤 빠르게 던전에 들어가서 던전 안에서 시간을 더 보내곤 했죠. 마치 제가 어린 시절 바람의 나라를 할 때 레벨 이백 대 튕기는 게 싫어서 평민으로 백열장 배우고 세계여행 하던 게 생각나네요. 이후 이천오 년을 시작으로 일본과 대만, 중국, 이천팔 년엔 미국과 호주까지 진출하여 이천사 년에서 이천팔 년을 마비노기의 리즈 시절이라고 기억하곤 합니다. 이천팔 년 팔월 팔 일 마비노기도 드디어 정액제에서 부분 유료화로 전환됐습니다. 다수의 넥슨 게임이 이천오 년에 부분 유료화로 전환하는 것보다 늦은 것이 눈에 띄네요. 부분 유료화 초반엔 당연히 신규 유저가 많이 늘긴 했지만 이 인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유저 대부분 고개를 저을 만한 그것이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연금술사, 챕터 투에서 뿌려진 떡밥을 회수하는 마비노기의 새로운 챕터이자 신직업 이름인데요. 본격적으로 메인스트림의 난이도가 붕괴되고 신직업 특유의 사기성으로 직업 간 밸런스를 완전히 망쳐놨습니다. 초보 때 공포의 몹인 골렘을 소환할 수 있는 골렘 연성이라는 스킬이 상당히 강력했죠. 사실 마비노기의 밸런스는 챕터 투부터 삐걱대긴 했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엘프와 자이언트의 전투체계를 뒤흔들 정도의 강력함으로 혼란하여 오랜 시간 밸런스 조정을 하는 와중에 챕터 쓰리가 시작되어 헬파티가 열린 것이죠. 메인스트림 자체에도 문제점이 많습니다. 매번 시작은 정말 좋지만 끝맺음을 부실하게 하여 용두사미 결말을 맺게 됐죠. 특히 챕터 사의 경우 뜬금없이 셰익스피어가 나오는데 게임 스토리를 보러 온 유저에게 갑자기 햄릿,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게 하는 의문의 전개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나머지 챕터 또한 급전개와 부족한 설명 등으로 아쉬움이 많이 남았죠. 이는 전형적인 넥슨식 인사이동의 문제로 한 팀이 계속해서 맞는 것이 아니라 바뀌기 때문에 스토리 설정 같은 부분이 제대로 맞지 않는 것이죠. 그래도 팀이라는 게 있는 게 다행이네요. 마비노기의 가장 큰 문제점은 넥슨 게임 특유의 공통점인 운에 의존하는 것이 너무 많아 거부감이 든다는 겁니다. 장비만 해도 제작 아이템의 기본 옵션은 운, 장인 개조의 옵션도 운, 세공의 옵션도 운, 인챈트 성공 실패도 운, 인챈트가 성공을 하더라도 옵션도 운, 거기다 수리까지 운에 맡겨야 합니다. 피씨방에선 수리가 무료기 때문에 수리만 받고 나온다던가 수리가 무료인 프리시즌에 잠깐 복귀하는 유저도 많다고 하네요. 화룡점정으로 물뜨기까지 백 퍼센트가 아니라 아무리 고인물이라도 물뜨기에 실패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물뜨기와 같은 생활 컨텐츠에서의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의 경우는 추후 설명할 간담회에서 해결하겠다고 약속을 받았다고 합니다. 간담회 이야기는 결을 기대해주세요. 그 외에 큰 문제점이라면 컨텐츠 부족이 있습니다. 아까는 아무것도 안하고 캠프파이어에 앉아서 얘기만 해도 재밌다고 했는데 그건 두 시간의 제한이 있었을 때 이야기고, 초창기부터 마비노기는 굵직한 스토리인 메인스트림이 끝나고 나서 이렇다 할 컨텐츠가 없었습니다. 타 게임과 다른 생활 컨텐츠는 단순 반복으로 인한 지루함으로 매크로 같은 외부 프로그램을 빌리지 않는다면 이용하기가 힘들 정도였고, 그로 인해 그 나라의 매크로 악용 사례가 증가해 탈틴 농장의 경우 이천삼 년 사월에 유료화로 전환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낚시, 요리, 목공, blacksmith 등 동물의 숲보다 디테일한 생활 컨텐츠를 가지고 그저 마우스 클릭 노가다 게임으로 방치해둔 것이 아쉽습니다. 이런 것들에 지치면 결국 돌고 돌아 사냥이죠. 자유도 높은 게임이라며 출시에 기대가 컸었는데 열어보니 타 게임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겁니다. 그나마 연금술사 이후 그림자 미션이라는 게 추가됐긴 한데 이마저도 기존 던전의 필요성을 낮춰버린 컨텐츠가 되고, 그림자 외에도 경험치를 올릴 만한 컨텐츠가 다수 추가되었지만 결국엔 그냥 하나의 컨텐츠를 무한으로 뺑뺑이 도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아 쌓여가는 컨텐츠는 점점 많아지더라도 할만한 컨텐츠는 몇 개 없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고질적인 위치lag, 소환lag, 다중 클라이언트 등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다클라는 최근 패치로 인해 개수를 줄이는... 없애지는 않고 허용 개수를 줄이는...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넥슨에서 부분 유료화가 시작됐다. 머릿속에 그려지는 내용이 대충 예상이 가는 말들이 있죠. 한두 가지가 아니라 기승전모 파트를 따로 만들어야 하는 넥슨 클래스? 첫 번째로 키트라는 아이템 출시입니다. 키트는 쉽게 말해 메이플로 치면 골드 애플이나 로얄 같은 랜덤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키트로 인해 던전 클리어 보상 생산 스킬 밸런스가 무너져버렸습니다. 키트 이전에는 직접 힘들게 아이템을 구해 일일이 개조하고 인챈트를 해서 템을 맞췄다면 키트 이후에는 굳이 힘들게 똥꼬쇼해서 템을 맞추지 않아도 되게 된 것이죠. 의장템 또한 예전엔 던전이나 레이드의 보상이었던 아이템을 착용하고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나도 얻으러 던전에 가야지 라고 자극이 됐겠지만 키트가 의욕을 다 사라지게 만들었죠. 초보자는 게임에서 돈을 벌고 장비를 구해서 성장하는 재미는 없고 마비노기 내 아르바이트가 아닌 현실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투자해야 게임을 원활히 할 수 있게 됩니다. 생활 콘텐츠가 이런 의미였는지는 몰랐지. 고자본 유저들도 자연스럽게 아이템을 구하기 위해 굳이 던전을 갈 필요가 사라져갔고 소위 석상노기라고 접속해서 마을의 석상처럼 캐릭터를 세워놓고 채팅과 자켓 감상이 주 컨텐츠인 게임이 돼버렸죠. 와, 사냥이 되는 아바타 채팅 메신저 게임. 키트에서 나오는 게 장비만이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의상, 가방, 펫, 타이틀, 심지어 외형 또한 모두 다 키트에서 나오죠. 이외에도 스토리와 판타지 라이프를 내다버린 기상천외한 펫 또한 출시되어 문제가 되었습니다. 네, 스쿠터 이거 펫이에요. 두 번째로는 앞서 말한 운 컨텐츠 중 세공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나오지 말았어야 할 패치, 최초의 거래 업데이트로 나온 세공은 메이플의 큐브와 흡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올 때부터 반발이 심했지만 결국 도입된 뒤 아니나 다를까 장비 시스템부터 망가져갔습니다. 세공을 못 맞추고 스킬을 잘 찍은 고렙 유저는 세공을 잘 맞춘 뉴비를 따라잡지 못할 수준이었죠. 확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옵션이 나오는 것도 아니었기에 질러도 무자본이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가장 큰 문제점은 어떤 옵션이 나오는지도 최고 옵션 값이 얼마인지도 모른 채 유저들이 커뮤니티에 직접 표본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장비에 맞지 않는 사용이 불가능한 세공 옵션이 뜨기도 하고 특정 장비에 종결 옵션이 뜨지 않는 버그가 발생했는데도 대처로 고급 세공도구 열 개, 단돈 만 이천 원으로 퉁치는 등 게임 내외적으로 악영향을 많이 끼친 시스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나마 새로운 디렉터인 황선영 팀장이... 형이 여기서 왜 나오는 거죠? 어쨌든 황선영 팀장부터 삐걱대는 마비노기를 고치고자 노력했고 이천십육 년 연초부터 대격변 패치를 하여 변화에 힘쓰려 했습니다. 자잘한 일부 업데이트로 호평을 들었고 코어 유저들은 웬만한 불편함은 마비노기가 그럼 그렇지 하며 받아들이는 것으로 그저 그렇게 명맥을 이어가는 게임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물론 이게 좋은 건 아니지만 수입이 나쁘지 않아 서비스는 유지되고 있는 상태였죠. 그러던 이천십일 년 일월 십구일 한 커뮤니티에서 별님이 찐따들은 골빈 애들이라 트럭 같은 건 못해 크크크 라는 댓글 캡처본이 올라오게 됩니다. 별님이라는 말은 앞서 설명한 밀레시안, 즉 마비노기 유저를 다르게 부른 말이죠. 페그오 한국 서버 트럭 시위 사태에 대해 게임 유저 대부분 관심을 가지던 도중에 저런 댓글이 보이니 마비노기 유저들 또한 꾸준히 있어왔던 불만들이 결국 터지고 말아 성명문과 모금이 시작됐습니다. 물론 얼마 지나지 않아 해당 캡처본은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지만 언젠간 터져야 할 것에 기폭제가 되어준 셈이죠. 트럭 모금은 하루 만에 목표액이 달성되었고 그 다음날 디렉터가 사과문을 올리며 아이템을 접속 보상으로 뿌렸지만 성명문에서 요구했던 사항과는 관련 없는 내용만 언급하며 그저 아이템으로 눈을 돌리려는 식의 사과문으로 받아들인 유저들은 트럭 시위를 그대로 진행하였으며 세공 확률 또한 현재 공개가 불가능하다고 하는 개발자 노트가 올라오게 되면서 유저들의 화를 더욱 나게 했습니다. 그 다음날 이번에는 열한 시간 만에 이 차 트럭 시위 비용 모금을 완료해버리죠. 그 와중에 설날 이벤트 때는 안하니만 못한 구성은 부실한데 가격은 그대로인 과금 패키지와 설날 키트를 당당하게 판매하여 불난집에 기름 붓는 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때문에 여러 커뮤니티에서 불매 운동을 넘어서 접속 중단 운동, 한 유명 마비노기 커뮤니티는 일시적 폐쇄까지 결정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후에도 삼 차 트럭 시위 때 메이플 트럭과 같이 있는 모습까지 대단하다 K게임. 결국 삼월 십삼일에 간담회를 열며 구십육 시간 연장 점검에 이은 열네 시간 무박 이 일에 걸친 간담회라는 기록을 쓰게 되죠. 유저들은 질문지를 삼 주 전에 미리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빙빙 돌려가며 회피하는 것이 대부분인 간담회가 돼버렸으며, 마비노기 유저 측에서 준비한 함정 질문에 족족 걸리고 회사 측은 사복, 마비노기 유저 측은 정장을 차려입고 와 모르는 사람이 처음 봤을 때 누가 유저고 누가 직원인지 헷갈릴 정도로 준비성에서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간담회 하이라이트로는 남캐 옷은 여캐에 비해 대충 만든다는 식의 답변, 몇 분 뒤 답변이 잘못됐다 싶은지 정정, 핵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마비노기 방화벽을 뚫는 기능이 있는 거 아냐는 질문에 기술팀장은 그런 일이 있는 것조차도 모름, 장비 복구를 물으니 오티피를 사용하면 된다는 답변, 그 이후 해외 유저처럼 오티피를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는 질문에 특수문자를 사용해서 비밀번호를 자주 변경해라는 어이없는 답변, 결국 마비노기 운영진 측의 요청으로 유저 측 전체 질문의 사십오 퍼센트가량밖에 진행하지 못하고 나머지는 삼월 이십오일 일정과 적용 여부를 알려주는 알림판을 게시했습니다. 이후 오월에는 Reunion이라는 업데이트와 십칠 주년 이벤트를 진행하며 완전히 만족스럽지는 못하더라도 알림판에 적힌 내용들을 하나하나 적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마비노기의 후속작으로 무려 이천십칠 년 칠월 구일부터 마비노기 모바일을 준비하여 이천십구 년에 서비스를 목표로 개발한다고 했으나 올해 이월 예전에 올라온 채용 영상이 재업로드되며 당분간은 나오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오히려 나오지 않는 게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매에 이어 마비노기 유저들까지 로스트아크로 넘어갔는데 때마침 로스트아크에는 염색 시스템이 추가되어 색깔 추천을 해달라는 게시물에 마비노기 유저는 알지비 코드를 몇 개 대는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로스트아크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한 마비노기 유저들은 난민이 아닌 기술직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서는 아프지 말고 행복하세요. 총총.